매주 할인 노트북을 전해드리는 주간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이번 주는 신학기 할인 시즌에 걸맞게 150만원 미만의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라인에 할인이 집중된 모습인데요. 오늘은 바닥을 깨고 지하실 가격을 보고 있는 90만원대 레노버 LOQ 15와 구형 가격과 같아진 신형 오멘16 슬림까지 6가지 노트북을 준비했습니다. 노트북 관련 고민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90만원 후반이 바닥인 줄 알았는데 90 초반까지 지하실을 보고 있네요. 100만원 아래에서 RTX 4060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이 괜찮습니다. 레노버 LOQ 15 4060입니다. 본래 가성비 라인이긴 하지만 레노버라는 제조사 이름값과 RTX 4060이 조합돼서 상당히 괜찮은 노트북이 되었습니다. 물론 비슷한 가격대의 빅터스라는 경쟁 제품도 있긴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보통 RTX 4050으로 약간 아쉽게 출시되었는데요. 게다가 이 가격대에서는 어딘가에 원가 절감이 들어가서 함정 같은 단점들이 있게 되는데 이 제품은 전반적으로 함정이 없습니다. 라이젠 7 7435HS, TGP 105W의 RTX 4060과 함께 12기가 램, 512기가 SSD로 스탠다드 스펙을 지켜내고 PD 충전까지 지원해서 편의성도 괜찮습니다. 배그, 오버워치2, 디아4 정도의 게임은 충분한 성능에다 넉넉한 TGP 105W라서 DLSS 3.0을 활용한다면 스팀의 최신 고사양 게임들도 약간 타협해서 무난하게 돌릴 수 있네요. 15.6인치 FHD 해상도, 144Hz 주사율에 G-Sync도 지원하고 sRGB 100%의 색역이라 작업용 서브 노트북으로도 괜찮습니다. 12기가 램이 약간 애매하긴 한데 딥하게 돌리지만 않으면 충분한 램인데다 이 가격에 RTX 4060이라는 가성비가 단점들을 상쇄하는 분위기네요. 100만원 아래에서 헤비급 게임이 아닌 무난한 게이밍으로 충분히 제값을 하는 노트북입니다. 프리미엄 라인업인 레노버 리전도 100만원 초반의 가성비 시장을 겨냥해 신제품을 출시했네요. 레노버 리전 4060입니다. 사전 예약가 149만원인데 130만원대 아래로 구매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사실 레노버에선 LOQ 시리즈가 이 가격대 담당이었는데 이번 신제품 출시로 형제 싸움이 벌어질 것 같네요. 스펙은 역시 리전답게 준수합니다. 인텔 i7 13650HX, TGP 140W의 RTX 4060, 24기가 램, 1테라 SSD를 기본으로 출시했습니다. 램이 24기가인 게 조금 특별한데 특별히 32기가로 업그레이드하지 않고 두루두루 사용하시겠다 하시면 오히려 넉넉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5.6인치 FHD 해상도와 sRGB 100%의 색역의 패널인데요. 이것도 특별히 150만원대 이상의 RTX 4060을 생각하지 않으신다면 부족함이 없는 품질이에요. SSD도 1테라로 넉넉하고 PD 충전도 지원하는 등 부가기능 또한 레노버에서 리전의 이름값을 지키기 위해 신경 쓴 모습입니다. 또 사소하게 장점이라면 방향키가 큼지막해서 특히 남성분들에게 거슬리는 점 없이 편하게 쓰실 수 있다는 점도 좋아 보이네요. 아시겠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가격에 따라 노트북들의 스펙이 크게 바뀌는 가격대인데요. 가격을 낮추면 어딘가 함정처럼 원가 절감이 극단적으로 들어가기도 하는데 노트북 시장에서 워낙 유명한 레노버 리전 시리즈라서 특별히 단점이 없는 노트북입니다. 레노버 리전을 가성비로 마사지한 괜찮은 노트북이네요.
130만원대 가성비 라인업 가운데 가장 눈여겨볼 제품입니다. ASUS 터프게이밍 F16 4060인데요. 할인가 대략 130만원 정도라면 사셔도 괜찮습니다. 인텔 i7 13650HX의 CPU와 RTX 4060, TGP 130W의 준수한 스펙을 갖췄는데 경쟁 제품인 빅터스와의 비교 우위는 디스플레이 부분입니다. 보통 이 가격대에선 FHD를 주로 탑재하는데 라이젠을 장착한 터프 A15와 마찬가지로 QHD 디스플레이로 경쟁력을 높인 모습이에요. 게다가 장착된 RTX 4060에 TGP는 130W라서 DLSS 3.0과 G-Sync를 충분히 활용한다면 QHD gaming으로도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램과 SSD도 16기가, 512기가로 준수한데 각각 2개의 슬롯이라 확장 가능한 점도 장점이고 썬더볼트 4와 PD 충전도 지원하는 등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빅터스와 대략 10에서 20만원 정도 차이 나는데 딱 FHD와 QHD 해상도 차이로 생각하셔도 좋겠네요. RTX 4060으로 FHD가 마지노선이다 라는 의견도 있지만 프레임 전환에 덜 영향받는 스팀 게임을 주로 하신다면 이 제품 F16으로도 괜찮습니다. RTX 4060과 DLSS 3.0을 최대한 활용해서 QHD 해상도를 생각 중이시라면 ASUS 터프게이밍 F16을 추천드립니다. 100만원 초반 게이밍 노트북은 그냥 이거 사시면 됩니다. 게이밍 노트북 시장의 가성비 frontline 빅터스 16 4060입니다. 빅터스 시리즈는 워낙 옵션도 많고 할인도 모델별로 돌아가면서 들어가서 혼란하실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이 가장 기본이 되는 제품이니 기준 잡고 살펴보시면 됩니다. HP 특유의 단정한 디자인만큼 성능도 단정한 모습인데요. CPU는 라이젠 신형 8645HS, GPU는 RTX 4060, SSD 512기가, 램 16기가입니다. 이 정도면 DLSS 3.0 기능을 활용해서 PoE, 원스 휴먼 같은 최신 고사양 게임뿐만 아니라 스팀의 triple A급 게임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합니다. 물론 가격대에 맞는 단점도 있습니다. 비슷한 스펙을 가진 더 높은 가격대의 게이밍 노트북과 비교하면 cooling 성능과 만듦새, 그리고 FHD 해상도라는 standard 스펙에 맞춰져 있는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다만 이 부분도 사실 체감적으로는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졌다고 보셔도 되는데 전자제품 사용하시면서 상향 평준화 이후 구간으로 들어서면 가격 차이만큼의 성능 체감은 어렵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물론 deep하게 보면 차이가 나겠지만 모든 게이밍 노트북엔 어느 정도 발열과 소음이 발생한다는 걸 감안하신다면 빅터스 정도의 무난한 완성도는 사실 체감적으로 충분합니다. 게다가 HP의 장점인 윈도우와 드라이브 인식도 타 브랜드 대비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고 여러모로 이 가격대에서 판매량 1위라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오멘입니다. 현 시점 스테디셀러 리뷰가 650개를 넘긴 HP오멘16 4060입니다. 이젠 심지어 박리다매 같은 느낌이에요. 맥북이나 그램을 제외하면 가장 잘 팔리는 노트북입니다. 라이젠 7 RTX 4060에 윈도우까지 포함된 가격이라 더 보태지 않고 이 선에서 끊으셔도 됩니다. 할인가 150만원 정도로 카드 할인 특가 150만원 아래를 보기도 하는데 이 정도면 사셔도 괜찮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알아보시면 보태보태병과 그돈식병으로 빅터스부터 시작했다가 레노버 리전 프로까지 구경했다가 결국 돌고 돌아 오멘으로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만큼 성능, 완성도, 윈도우가 설치된 편의성까지 두루두루 밸런스가 좋아서 게이밍 노트북의 스테디셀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라이젠 7 7840HS와 RTX 4060의 베이스로 16.1인치 QHD 해상도, 240Hz 주사율, 300니트의 밝기를 갖췄는데 역시 뾰족하게 성능 몰빵이 아닌 탄탄한 밸런스를 맞춘 모습이에요. 16기가 램, 512기가 SSD로 기본기도 좋고 PD 충전, 쿨링 성능 같은 부가 기능도 준수합니다. 특히 빅터스보다 한급 높은 쿨링 성능과 완성도로 윈도우가 포함된 가격임을 감안하면 오히려 가성비가 좋을 때도 있습니다. 역시 스팀의 최신 고사양 게임부터 사진, 영상 편집 등 전문 작업도 준수한 스펙이라 메인급 노트북으로 손색이 없네요. 누구나 먼저 찾아보는 그런 거 있죠. 게임, 작업 모두 가능하고 윈도우 깔려있는 편안한 제품, 그 제품이 바로 딱 이 제품 오멘 16입니다. 소곤소곤 말씀드리면 어디 가서 오멘 샀다고 해도 그 돈씨는 듣지 않으실 거예요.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에 성능까지 준수해서 여성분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리는 HP오멘 16 슬림의 신제품입니다. 출시가 250만원부터 시작해서 할인가 180만원대까지 내려왔는데 카드 할인을 잘 먹이면 그 아래로도 가능합니다. 지금 13세대가 180만원대로 역대가를 찍었는데 신제품인 14세대도 180만원대라서 당연히 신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가볍고 슬림한데도 인텔 i7 14700HX의 고성능 CPU와 RTX 4060, SSD 512기가, 램 32기가의 관대한 모습에 윈도우 11 홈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HP에서 가성비 빅터스, 오멘이 잘나가는 와중에도 플래그십 제품만큼은 신경 써서 설계한 모습이에요. 게이밍부터 전문 작업까지 모두 쾌적하게 그리고 최상으로 가능한 스펙입니다. 이 제품에서 특별히 장점이라고 여겨지는 건 무게와 디스플레이 같은 편의성 부분인데요. 16인치 QHD 해상도와 400니트 밝기, 240Hz의 고주사율임에도 2.18kg라는 가벼운 무게가 큰 장점입니다. 단순히 성능 좋은 CPU, GPU를 탑재했음에도 가성비를 높이기 위해 밝기를 낮추거나 경량화를 놓쳐서 사용 환경에 limit가 걸리는 제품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물론 전자제품의 가격이라는 게 비쌀수록 좋다고는 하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극단적인 휴대성, 최고의 성능 이런 것보다 그냥 노트북 가지고 수업도 듣고 업무용으로 사용했다가 집에서 시즈 모드로 게임도 하는 불편 없는 노트북, 큰맘 먹고 몇 년 쓸 노트북 사는데 너무 가성비 말고 쭉 잘 쓸 수 있는 노트북 찾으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딱 좋은 제품입니다. 큰맘 먹고 사는 좋은 노트북이죠. 정식 출시가 250만원이라는 게 단점이었는데 180만원대라면 이 급에서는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